그럼 이제 실패했으면 이따가 또 이제 한 번 더 내가 소맥타임 외치시면 돼요.
이게 쉽지 않아요. 이게 막상 해보면은 않아.
진짜 쉽지 네. 자, 바로 이번에 새로 준비한
무조건 초이스! 한번
무조건 초이스라는 네.
그런 코너인데 무조건 초이스를 해줘야 돼요. 저희가 질문을 할 건데 무조건 초이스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오케이.
자, 카레 맛 똥 대
똥맛 카레!
따란
골라주시면 돼요.
카레 맛 똥.
카레 맛 똥! 왜 카레 맛
이렇게 쉽게?
아,
생각을 안 하시나요?
아니 어쨌든 둘 다 똥인데 카레 맛이 나면 먹을 수 있잖아.
왜 둘 다 똥이야?
카레 맛이 나는 똥 모양이 있고 똥 맛이 나는 카레 이미지가 있는 거야.
근데 카레 맛이 나는 똥이 훨씬 낫지.
아, 오히려 맛은 있으니까? 너 편하게 산다 인생.
난 예쁜 그릇에 담으면 그렇지 않을 수 있어.
그럼 두 번째 질문 한번 해볼까요? 정상적인 군대 2년 대
그리고 50% 확률로 면제 또는 4년.
2년 갈래? 아니면 50%의 확률로 4년을 갈 수도 있고 면제를 당할 수도 있고 그걸 선택하는 거지.
그렇죠. 어렵죠, 어렵죠.
50% 4년.
오!
50% 확률로 면제 아니면 4년?
면제 아니면 4년.
4년 걸려도 그냥
4년 정도 가겠다?
난 운이 좋으니까 50% 걸릴 것 같아. 나는 면제 될 것 같아.
와, 마인드 지려버리네.
소맥타임.
근데 생각보다 왜 팍팍 답이 나오시네요.
근데
오케이.
오케이.
그래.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오케이, 바로 가시죠.
다음 질문, 오케이, 세 번째 질문 갑니다. 과연
평생 살아야 돼요.
아직 한 벌 놓기.
야, 고민된다.
야, 이거 여기서 걸리네. 여기서 좀 걸리네.
여기 인생이거든 이제.
여기서
원빈 얼굴에 김준현 몸매.
이유를 어떻게?
일단은 사실 김준현보다도 못생겼고 원빈보다도 못생겼으니까.
너가?
너 스스로. 왜 그렇게 해요?
네, 맞죠?
아, 예.
짠.
짠.
자, 이제
소맥탐 369 시간입니다.
소맥탐 소맥탐 소맥탐
소맥탐 소맥이 들어간다.
소맥 소소 369 아시죠?
369.
369 뭔지 아시죠?
그렇죠. 369가 들어간 숫자를 치는데 소맥탐 369는 5의 배수 5, 10, 15, 20, 25에 소맥탐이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간단해요. 갈게요.
소맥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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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laughs>
아니 다른 아니. 어우 진짜.
3.
이거 깔아주는 거 할 거니?
이렇게.
오케이, 그렇지.
이렇게.
소맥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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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맥탐
1 2 4 소맥탐
6.
아, MC라는 게 그거.
아, 나 진짜 방심했다, 진짜.
진짜 못한다.
아, 진짜. 진짜 못해.
시계 방향.
아, 시계.
오케이. 시작.
소맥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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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4
2 소맥탕
5
5.
아, 이런.
아니 내가 소맥탕을 했는데 너가 왜 5를 해?
왜 그래? 야, 근데 진짜 우리 멍청해 보이는 거 알지?
나 이런 거 약해.
소맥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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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1 4 7
소맥탕 8
10.
아!
아, 이거 못하겠다.
왜 9가 나가지고 왜 10을 얘기해?
아니지, 그거 내가 맞추니까 소맥탕 해야지.
그만해, 소맥탕 해야지. 뭘 둘이 마셔. 마셔.
내가 안 걸렸어 근데. 소맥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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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소맥탕 8 9 소맥탕.
1 4 7
아니, 내가
아, 왜 틀렸다.
내가 9에서 맞췄는데 왜 너가.
저희가 댓글로 받은 게임이 있죠?
그렇죠.
네. 저희 게임에 이승열님께서 첫음 듣고 노래 맞추기 게임
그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한번 바로 진행해 보도록 우리 또
하겠습니다. 나 얘랑 하면 나 이길 수 있다. 아까 이런 느낌.
졸리신가요?
저요?
아, 오케이.
여기 이길 수.
아, 나 이길 수 있다.
오케이. 그럼 바로 문제를 제가 낼게요.
오케이, 오케이. 바로 게임을 하겠습니다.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겠다.
갈게요.
아! 정답! 정답!
야비.
원더걸스의 Tell Me!
정답!
뚜른 뚜른 뚱 똥똥또롱 똥똥또롱. 야, 이거는 1대0.
잘하는데?
나 이긴다고?
갈게요.
정답!
아,
이문세 붉은 노을.
왜 이렇게 잘해?
난 너를 사랑하네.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맥타임.
갑니다.
정답! 정답! 정답!
여비.
지온의 거짓말! 가지마 행복해 떠나지마 나를
번외 경기?
번외 경기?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갈게요.
반응 속도가. 정답!
승혁!
폴킴의 너를 만나.
땡! 다시 갈게요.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최근에 역주행한 노래죠.
정답!
승혁이.
임재현의 사랑의
아, 나 이거 아는데!
오, 정답!
아! 우리 다시 제목을 몰랐어.
이거 재밌네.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와.
우리 이승열님 정말 또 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도 또 반영할 수도 있는 거고.
아, 되게 재밌는 게임. 아, 감사합니다. 예, 마음에 되게
또 한 잔 해주세요. 아, 좋아요.
아.
근데 생각보다 그 소맥탄 메인 게임이 되게 어렵죠?
아, 일단 물 따르는 거. 아, 그거 다시 한.
그게 어렵죠?
아니, 물이
한 번 더 기회 있어요.
한 번 더 기회 있으니까.
외치시면.
너무 쫄쫄쫄 나와서 가늠이 안 되네.
쫄쫄.
그렇죠. 흘러요.
좋아, 좋아. 지금 잘하고 있어요. <laughs> 자, 이거. 자, 저희가 이제 두 번째 게스트 안승혁 씨와 함께 했는데, 자, 오늘 어떻게 게스트 참여해 보시니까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 근데 진짜 이게 오랜만에 친구들도 보고 이렇게 같이 하니까 어때요?
약간 나를 보자고 하는 건지 아니면 방송을 위해서 나를 부른 건지.
네. 아이, 야!
아유, 그냥 뭐 겸사겸사.
<laughs>
아,
누이 좋고 배우 좋고 여비 좋고 신지 좋고 하는 거지 뭐.
약간 한데 좋긴 한데
영상이 잘 나와야 너 이용한 거지, 이 양반아.
약간 이용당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오랜만에 얼굴을 보니까 또
그러니까 그리고 약간 좀 이게 진짜 많은 얘기 할 수 있어서 재밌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그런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렇죠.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그렇지.
네.
다음에 또 언제 올라오세요? 서울에?
다다음 주쯤에.
아, 다다음 주쯤에.
다다음 주쯤에
그때 그냥 뭐 방송 말고 진솔한 재밌게 하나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때는 그냥 뭐 술 한잔 하면서 얘기하는 거고.
네. 승혁이와의 소맥타임 막잔하면서 마무리할까요?
아, 이제
짠! 자, 우리 소맥타임의 신지.
여비였습니다.
소맥타임
오?
뭐야?
모습을 겸.
한 번 더.
아, 이거!
메인 게임!
아, 이거, 아, 게임! 아.
한 번 더. 내가 이거 진짜 자신 있는데.
한 번밖에 안 했다.
자, 아까 얘가 이만큼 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더 올려보고.
더 올려! 그렇지.
아, 이거 아니,
요만큼. 요만큼 해버리면은
이제 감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약간 감 잡았어.
안돼 주세요, 여비님. 이제 3만원 뽑는 거예요.
선물 3개 중.
그중에 하나 뽑는 거예요.
안 돼, 써주세요.
그렇지.
아니, 자신 있어. 이건 진짜 자신 있어.
자신 있다.
진짜 안 보여.
자, 각도 맞춰드릴게요.
저 컵이 어딨어? 잠깐만.
그대로, 오케이.
아, 이게 뭐.
그대로 부으시면 돼요. 시작.
시작!
어우.
뭐지? 넘쳤나?
여기까지. 자, 안대를 벗어주세요.
뭐? 자신 있다고?
제 이게 신경 보여?
뭐 쉽다고?
소맥.
소맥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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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자, 우리 승혁이와 함께하는 시간.
안녕! 지냈습니다, 안녕!
당신의 목마름을 채워줄 시간. 소맥타임.